드디어 어제 구독자가 1만 명이 넘었습니다. 야, 2년 걸렸습니다. 2년. 2년에 영상 205개인가? 네. 처음에 제가 이걸 시작해가지고 구독자 1000명 늘어날 때는 이야, 금방 10만 명 가겠구나라는 큰 포부를 꿈꾸면서 시작을 했는데, 아, 1000명에서 2000명 갈 때는 엄청 오래 걸렸어요. 그 다음에 2000에서 5000 갈 때는 좀 빨리 간 것 같고, 또 5000에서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간 건 되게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. 뭐 어쨌거나 많은 분들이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셔가지고 덕분에 안 지치고 2년 동안 꾸역꾸역 해가지고 1만 명, 10,000명이라는 독자를 찍었습니다. 근데 이제 실버 버튼 받으려면 원래 10만 찍어야 돼요, 10만. <laughs> 그런데 아직도 멀었죠? 이제 10분의 1 했으니까. 근데 이제 저희 채널, 저도 이제 PD님하고 이렇게 분석을 해서 보다 보면 조회수나 조회 시간은 되게 높아요. 다른 채널에 비해서. 다른 뭐 여러 가지 채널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. 근데 왜 구독자가 안 느냐? 그러니까 28일이라고 하는 4주라는 기간으로 여기는 이제 분석을 해서 주기도 하고 뭐 일마다 분석해서 주기도 하고 하는데, 4주라고 하는 그 28일이라는 동안, 그 기간 동안 제 채널에 있는 여러 가지 영상들을 본 그 시간을 전부 누적했을 때 90%는 비구독자가 <laughs> 보고요, 10%만 구독자가 봐요. 이해가 안 돼, 이해가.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길 가다가 잘 보고 있다고 하시는 분 뭐 이러면서 몇 분 지나가다 만나가지고 한번 물어보기도 하고 주변에도 물어보기도 했더니, 요 근래에 올렸던 거 가장 이제 논란의 이슈가 됐던 우리 윤석열 진짜 사주 그것처럼 궁금한 거예요. 얘가 뭔가를 하니까 그 나름 이제 뭐 조리 있게도 얘기하고 잘 설명도 해주고 하니까 궁금은 해. 하지만 저의 대다수 구독자인 40, 50대 또는 60대까지 가는 그 다수의 여성 구독자분들은 좌파 점쟁이가 <laughs> 싫은 거지. <laughs> 그래서 구독은 안 하고, 그럼 구독을 안 하면 이게 알람이 안 뜨잖아요. 그리고 뭔가 새로운 영상이 왔을 때 이런 게 없어요. 근데 맨날 검색해가지고 보는 거예요. 이 짓을 왜 하는지 난 잘 모르겠으나 대충 여태까지 나오는 그런 분석들을 보면 비구독자 조회 시간이, 그러니까 보는 시간이 90%인 희한한 채널이다. 보통 다른 채널들은 이제 구독자 숫자만큼 조회 그 시간이 한 뭐 아무리 안 돼도 4대 6? 왜냐면 이제 워낙 이제 큰 채널들은 그 검색해서 들어온 사람들도 많고 이슈가 될 때 이렇게 변동폭이 있긴 합니다만, 그래도 1대 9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최소한 3대 7, 4대 6은 가는 것 같은데 저희는 1대 9입니다. 1대 9. 구독을 누르고 보시는 분 10%, 그러니까 전체 보는 시간의 10%, 나머지 90%는 구독 안 누르고 열심히 보고 계신다. 그래서 1만 명 구독 축하하면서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. <laughs> 왜 90%가 안 하고 있는지. 그 90% 중에 절반만 해도 제가 볼 때 10만 가고 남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분야, 사주라고 하는, 명리학이라고 하는 이 분야가 역시나 이제 음지의 학문. 음지란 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양적으로 드러나지 않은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천지인 삼원이라고 할 때 이게 천문학이 명리학, 지리가 풍수, 인이 한의학인데, 한의학은 원래부터 양지로 나와서 있었어요. 왜요? 옛날에는 뭐 서양 의사가 없었으니까. 근데 이제 풍수도 옛날에 약간 이렇게 음지에 있다가 서울대 그 토목학과 교수님 중에 지금 돌아가셨지만 최창조 교수님인가? 그분이 정말 이걸 양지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건축학과랑 토목학과 막 학술대회도 만들고 이렇게 노력하셔서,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우리나라 뭐 건축이나 이런 거하고 또는 <clears throat> 입지, 상권 분석 이런 거하고 연계되면서 양지로 올라왔어요. 근데 이제 아직도 이 천문학, 그러니까 원래 이 세 가지 학문의 기초가 되는 음양오행이 기초가 되는 천문학과 연계되어 있는 명리학만 아직도 음지에서 지금 돌고 있고, 계속 이 무속하고 연결이 되고, 그리고 뭐 아름아름 이게 검증이 안 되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. 뭐 솔직히 근데 이제 뭐 어떤 학문이든 검증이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그게 이제 서양에서 이제 하는 방식은 <coughs> 실험이란 걸 통해서 그 실험을 똑같이 다시 재현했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오면 그걸 다른 사람들이 검증해가지고 그렇게 인정받는 거라고 하면, 보통 인문학이나 철학 같은 경우는 그런 검증이 안 돼요. 그게 그냥 나의 사상이고 나의 생각이고 그런 거지, 그거를 뭐 무슨 수로 검증을 해요. 예. 예를 들어서 지금도 공리주의라고 하는 그런 토마스 벤담의 모든 사람, 그러니까 다수의 행복이 올바른 길이다라고 하는 그런 사상이 아직도 있어요. 예. 있고 뭐, 그 지금 벌써 2000년이나 된 종교도 있잖아요. 뭐 카톨릭, 천주교도 있고 뭐 기독교도 있고 예수님 믿고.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생각이지, 그거에서 뭔가를 자꾸 뭘 하려고 과학적인 잣대를 들이대고, 그러니까 과학이란 것도 어떤 측면에서는 우리의 생각이고 철학인 겁니다. 하여튼 그래서 저도 뭐 제가 매번 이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 채널 운영하고 계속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딱 하나. 이 명리학이라고 하는 이 좋은 도구가 양지로 올라와서 여러분들이 내 인생을 더 행복하고 즐겁고 재밌게 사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게 사용될 수 있다 그러면 그게 더 큰 의미가 있지 않나.
근데 이제 이게 어렵다 보니까, 처음엔 쉬워요. 음양오행에 뭐 십천간에 뭐 12지지만 딸딸 외워서 뭐 대충 이렇게 돌려서 뭐 하면 금방 될 것 같죠. 저도 처음에는 뭐 한자 공부도 많이 했겠다 금방 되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하면 할수록 변수가 너무 많아지고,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 이 여러 가지 사회에 돌아가는 관계들, 그리고 이 시대에 따른 여러 변화들, 이런 게 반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왜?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의 학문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그런 걸 무시하고 그냥 옛날 고전에 있는 그대로 딸딸딸딸 외워서, 예를 들어서 뭐 편인격 여자는 뭐 패가망신한다, 뭐 집안을 망친다, 뭐 이런 거 막 많아요, 고전에. 왜? 그 왜라는 질문을 계속 던져야지 학문이 발전하는데, 그 왜라는 질문을 던지기 위해선 그 기본적인 이론을 알고 있어야 왜라는 질문이 던져지는 거죠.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계속 쌓여서 그거 딸딸딸딸 외우기만 바빠가지고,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우리나라는 토론 문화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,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그 타로 카드 만들면서 올해가 이제 설 지나고 나면 이제 곧 입춘 지나니까 을사년이 오잖아요. 자, 을사년을 어떻게 볼 것인가? 을사라고 하는 어떤 그 60갑자의 글자는 그대로 있죠. 요거를 주역의 괘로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? 뭐 이런 건 좀 어려운 얘기지만 하여튼 그런 걸 갖다가 막 서로 토론하고 누가 맞는지 더 얘기를 해봐서 서로 납득가는 논리에 따라 받아들이면 그걸 또 수정하고 맞춰나가고 이러면 좋은데, 그냥 자기가 생각한 게 있으면 안 바꿔요. 그냥 못 바꾸더라고. 그래서 분쟁만 생기고 막 이러는데, 좀 더 이 명리학 관련돼서 다양한 이야기들, 또 다양한 생각들, 이런 것들이 좀 공유되고 서로 얘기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만든 채널이고, 그 덕에 구독자 1만 돼가지고 저도 되게 기쁘고 좋습니다. 예. 벌써 시간이 8분 됐다고 손을 이렇게 다 피디님이 들어주시는데 제가 까먹었어요. 그걸 하기로 했는 걸 까먹어가지고 <laughs> 뭐 이렇게 어설프게 녹화는 하고 있는데, 어쨌거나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제가 많이 이제 상담할 때든 뭐 할 때든 얘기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중용에 나오는 성이라는 개념인데, 성실하다 할 때 성자. 그게 이제 말씀언, 말하다 언변에 이룰 성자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성실하다고 하는 게 뭐 부지런하다, 꾸준히 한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저는 이게 더 의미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는데, 내가 말한 거를 실천하는 거예요. 이루는 거. 저도 처음에 이거 채널 그냥 생각만 하고 뭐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, 아, 그래도 꾸준히 일주일에 2개씩은 올려서 어떻게든 한다. 그리고 내 목표는 뭐 저도 당연히 이걸 뭐 그냥 꽁으로 하긴 그렇죠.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 벌어야지. <laughs> 잘 먹고 잘 살아야죠. 인기도 얻고 싶고. 근데 그거는 그거대로 있는 거지만 이 좋은 도구, 명리학이라고 하는 좋은 도구가 많은 사람들에게 잘 쓰였으면 좋겠다 라는 게 있고, 또 저는 이게 재밌으니까, 뭐 이거 재미없는 사람도 있어요. 재밌으니까 꾸준히 하게 된 거고, 그게 2년이나 이렇게 쌓이다 보니까 어느새 10,000명이라는 구독자가 됐네요. 하여튼 그동안 많이 봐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해주신 분들 고맙고, 그 다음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 제가 웬만해서는 다 봅니다. 다 보는데 조금 이렇게 댓글 남기기 어려운, 특히 이렇게 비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좌파 점쟁이가 마음에 안 드셔서 우파 점쟁이들 <laughs> 가셔서 다시면 되는데 꼭 여기 와가지고 다시면서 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, 뭐 편하게 다십시오. 다 보고 있습니다. 네. 하지만 댓글을 제가 뭐 달아서 굳이 싸울 필요는 없잖아요. 네. 그리고 몇몇 이제 개인적인 거 관련해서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을 달기가 좀 어렵습니다. 네. 왜냐면 그건 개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. 그리고 그 일주나 제가 뭐 매번 이번에 육십갑자 이런 거 얘기하면서도 얘기하지만 그냥 그 단순한 일주나 몇 가지 상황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그게 이제 어떤 영향을 줄지 저도 장담을 할 수가 없어서 쉽게 쉽게 말씀은 못 드리니까 그런 건 좀 양해를 해주시고, 앞으로도 뭐 쉬지 않고 꾸준히 따박따박 올릴 테니까 많이들 봐주시고 항상 구독, 좋아요, 댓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내년에 어쨌거나 을사년에 저희도 많은 변화를 또 하고 싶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계속 말씀드렸던 뭐 강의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는 생각도 있고, 그거 말고 진짜 실질적으로 우리가 명리학을 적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들, 이런 거를 좀 뭐 맨날 여기 찍는 데서만 찍는 게 아니라 좀 바꿔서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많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더 재밌게, 재밌다고 그렇다고 뭐 제가 코미디언 아닌데 막 웃기고 빵빵 터지고 이러면 안 돼요. 그런 건 안 되고 지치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